그렇다고 너무 보물을 찾는 것에만 매달리시면 안 됩니다. 즐기라고 있는 것이 축제니까요. 축제의 흥을 더하는 플래시몹 퍼포먼스에도 몸과 마음을 맡겨보시기 바랍니다. 저처럼 말이죠.
어느새 저기 가 있었군요.
네.
네. <laughs>
재미는 함께 나누면 배가 된다고 하지 않겠습니까? 이 차디찬 가을바람에 옆구리가 시리도록 저 혼자서만 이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슬퍼지려 하기 전에 저를 구원해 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. 누구냐면요. <laughs> 네. 자, 이 광장에서 리듬과 함께 제 마음을 휘저어놓고 후련히 떠나신 분. 네, 이 장면을 지금 보고 계실까요?
아하, 잘 추시네요.
아, 그런가요? 예.
즉흥적으로 좋습니다.
굉장히 즐겁게 또 이 축제를 즐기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, 행복하네요. 아, 그나저나 저기 보물찾기를 좀 해야 되는데, 아, 그냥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. 예. 보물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그냥 이 느낌, 이 기분, 이 즐거움, 이것만 간직하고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